가기사는 증시 곽도기.
박이사는 증시 각도기. 안녕하세요. 증시나침반 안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각도기 곽상준입니다. 네, 칠월의 두 번째 주 애매하게 끝났네요.
음.
애매하게.
예, 지수는 코스피는 애매하게 끝났는데 코스닥이 오늘은 오랜만에 좋았어요.
네. 음.
일 점 사 퍼센트 올랐고 코스피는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였거든요.
네네.
근데 코스닥은 오늘은 많이 올랐지만 연초 대비로는 아직도 일 퍼센트 정도 떨어진 상태입니다.
마이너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는데 이차전지의 제일 일, 일 번 주, 주자인 엘지 엔솔이 따져보니까 적자더라고요.
음. 음.
어, 따져보니까 적자라서 아, 양극재는 상관없나 이런 생각도 들면서 이거 과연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하는 고민이 좀 생깁니다.
그렇죠.
네.
네, 이 세액 공제 혜택으로 인한 에이엠피씨 빼면은 이천억대 적자고, 네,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끼워서 봐야 되는지, 네, 빼고서 본질로 봐야 되는지.
네. 음. 예. 음. 음. 네.
근데 뭐 사실 받은 거잖아요.
음, 음. 그쵸.
네, 받은 거라서 이익이라서 이익으로 치고 봐줘야 될 것 같고, 그거 치고 생각했을 때 확실히 좀 전 분기 대비해서 turnaround가 좀 빠르게 일어났다 보니까 어, 이제는 조금 실적 측면에서 바닥은 좀 다진 게 아닌가라는 확신을 좀 이 엘지엔솔 실적을 통해서 얻은 것 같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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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빨리 바닥을 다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삼성전자가 지난주 금요일 날 깜짝 놀랄 실적을 좀 발표를 했잖아요.
네.
예, 팔 점 삼조 원 컨센이 형성이 돼 있었는데 영업이익이 십 점 사조 원 나왔습니다.
음. 음.
네, 그것과 관련해서 여기저기 증권사에서 전부 다 목표가를 상향을 하고, 어, 실적 추정치를 향후에 많이 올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도 좀 많이 올렸고, 한데 이십육 년도 추정치까지 좀 낸, 어, 증권사들 좀 비교해 보면은 아직 이십육 년도 추정치에는, 어, 정확한 가정들을 많이 반영을 안 한 증권사도 있, 있겠지만, 그런 차이는 있겠지만 편차가 굉장히 큽니다.
음. 네. 그럴 수밖에 없, 네.
높게 보는 데랑 낮게 보는 데랑 한 육십 조 차이? 예, 어마어마한 차이가 좀 나서 조금 이따가 자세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일단 이 분기 호실적 원인은 반도체 그리고 디스플레이 쪽, 이쪽이 좀 많이 좋았습니다. 반도체 쪽은 영업이익이 한 육 점 오조 원 정도 나왔을 걸로 추정이 되거든요.
네.
전 분기 대비 한 이백사십 퍼센트 정도 오른 수치고, 재고평가 환입 요게 기여를 많이 했을 걸로 보잖아요.
이게 제일 중요한데 이게 지금 이주환 박사님을 뭐 이것 때문에 이주환 박사님 어떻게 파악이 되셨을까 하고 지금 문자로 연락 중입니다. 네.
네, 요게 한 일 점 오조 원 정도라고 추정이 됩니다.
음, 음, 음.
그럼 요거 빼면 십 점 사조 원에서 요거 빼면 한 구조 정도 되거든요. 요거 빼도 상당히 좀 괜찮은 실적을 보였다.
반도체에서 사 점 오조를 했으니까 음, 육 점, 거기서 일 점 오조 빼면 네.
육 점 오조 했습니다. 근데 그중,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문제예요. 이게 적을수록 좋은 거예요. 환입이. 환입이 적을수록 본체력이 좋다는 얘기니까.
아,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 빼고 본체력을 계산해 봤을 때도 구조 원이면 상당히 좀 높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네. 음. 아, 반도체 평가이익 육 조에 그게 포함되지 않을까요?
아, 이게 포함이 되죠. 그래서 육 점 오조죠.
그러니까 육 조, 육 점 오에, 육 점 오에서 일 점 오 빼면 오 조잖아요.
네네.
예, 오 조.
반도체만 보면.
네, 그러니까 근데 오 조면 오 잘했는데 만약에 이게 환입이 이 조가 넘어.
음.
그래서 뭐 한 사 조대 이렇게 나와버리면 정말 애매한 숫자야.
음.
그렇지 않나요?
좀 애매하잖아.
그런가요? <laughs>
<laughs> 늘긴 늘었는데 조금 애매하잖아. 그러니까 환입이 적을수록 좋아.
음.
이, 이걸 하, 이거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 네.
네. 뭐 어쨌든 대부분 저 비슷하게 추정을 하더라고요.
음.
삼성전자에서 환입 일 점 오조입니다라고 하는 건 아니라서 증권사들에서 추정하는 수치지만 대부분 일 점 오조 전후로 좀 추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네네. 뭐 애널리스트 분들이 이걸로 막 밥 먹고 사니까 정확하시겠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증권사별로 여기저기 추정치가 다 다른데 한번 정리를 해서 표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제일 이십육 년도 기준으로 제일 높게 보는 증권사는 아이비케이증권으로 구십칠조 원, 혼자 아웃라이어예요.
음. 음.
엄청나게 지금 이 등은 이, 삼, 사 등 다 팔십조 원 전후로 추정을 하고 있죠. 근데 일 등은 구십칠조 원, 거의 백조 가까운 이익을 낼 거다라고 보고 있고, 제일 낮게 보는 데는 하이투자증권입니다.
네.
사실 하이투자증권은 예전부터 작년 말부터인가요? 계속 이제 반도체 경기에 대해서 다른 증권사들 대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좀 많이 보수적으로 본 증권사인데, 이번에도 추정치로만 봐도 가장 좀 보수적인 수치를 어, 추정하고 있는 걸로 알 수 있습니다.
음.
이십오 년도 실적으로 봐도 그렇고 이십육 년도에도 별로 이렇게 반영을 안 한 것 같아요.
네.
많이 꺾인다라고 일단 전망을 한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숨어있는 비밀은 실적이 좋은 게 독이 될 거예요. 실적이 좋으면 공급을 증가시킬 거 아니에요. 공급을 증가시키면 마진이 갑자기 추정치가 다 틀려버리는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어서 그게, 그건 이제 나는 그래서 이십육 년을 어떻게 추정할까 하는 좀 신기함은 좀 남아있어요.
네, 사실 반도체를 이 년 후를 정확하게 추정한다는 건 의미가 없고, 사실 일 년 후 추정하는 것도 숫자가 많이 맞기 어렵잖아요.
네. 네. 음.
그래서 어, 현재의 컨센 정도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극단적인 전망을 낸 원인, 이유가 뭘까?
그렇죠. 네. 음. 네.
그게 사실 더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네.
네, 일단 오늘 좀 리포트들 중에서 어, 오늘 리포트만 사실 추린 거거든요. 그리고 이십육 년도 추정치 없는 증권사는 제외한 거고요.
네.
저 표는 아이비케이 증권이 가장 긍정적으로 봤잖아요.
음. 네.
구십칠조, 이십육 년도 기준으로 구십칠조 원 넘게 벌 거다라고 봤는데, 목표가는 사실 제일 낮게 보는 증권사나 높게 보는 증권사나 다 비슷비슷합니다. 십일만 원, 십이만 원, 뭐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 그 사이 정도에 다 위치해 있고요.
음. 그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야? 구십칠 조 하면 천조짜리 회사 되는 거지.
네, 그렇죠.
그럼 더블이야 지금보다. 그러면 주가 지금부터 더블이니까 한 십육만 원 봐야 된다는 얘기인데 어떻게 목표가 십일만 원이야? 이게 좀 이상하다.
그렇죠. 아직 반영을 안 한 거죠.
응, 응, 응.
음, 이십육 년도는 좀 불확실성이 상당히 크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이십육 년까지는 지금 급성, 급성장하는 것을 가정을 하는데, 아직 그 가정의 근거는 리포트에 좀 나와 있지는 않고요.
음.
네, 어, 이십오 년도에 메모리 가격 상승이 좀 지속, 지속이 되는데, 그리고 에이치비엠 수익성 개선까지, 그러니까 모든 긍정적인 가정들이 다 이십육 년도까지 좀 지속될 걸로 전망이, 어, 가정을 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 그 정확한 근거는 일단 밝히진 않았습니다.
예. 음.
가장 보수적으로 보는 이제 하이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이십육 년도 영업이익 삼십육조로 상당히 좀 평균치보다도 상당히 좀 낮게 보고 있어요.
올해보다 못한다는 얘기네요. 네.
예, 대부분 다른 증권사도 육십오조에서 한 칠십조 정도는 그게 좀 보통의 이제 전망인데, 중간값 정도인데 상당히 그거에 한 반 정도밖에 안 될 것이다 라고 좀 보고 있는 거죠.
음. 네. 네.
요거는 특별한 가정이 좀 포함이 돼 있는 수치가 아닐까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음.
어, 그리고 오늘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여러 리포트들을 보다가 새로운 코멘트를 발견을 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한투에서 에이치비엠 관련된 코멘트가 있었는데요. 이 분기부터 삼성전자가 엔비디아로 에이치비엠 쓰리 판매를 본격 시작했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에이치비엠 쓰리예요. 이거는 쓰리, 이는 지금 퀄 중이잖아요.
근데 쓰리가 지금 주력이 맞거든요.
쓰리가 네, 그렇죠.
네, 쓰리가 주력이죠. 쓰리 이가 주력이 아니죠. 하이닉스도 쓰리 이는 지금 이제 준비해서 판매하려고 하고 있는 거니까.
네, 오늘 두 개 증권사에서 요 에이치비엠 쓰리를 엔비디아 쪽으로 납품하고 있다라는 코멘트가 좀 포함이 됐는데, 이것도 뭐 공식 발표를 한 건 아니고요.
네. 음.
그렇게 보인다라고 좀 확인이 된 것 같다, 이런 의견입니다.
그러니까요. 신기하네. 그러면 삼성전자 우리 같은 유튜버들한테 개욕 먹으면서 에이치비엠 그거 아직도 못 만드냐 막 개욕 먹었는데 그거를 감내하면서 공시나 이런 걸 전혀 안 냈다?
아직 수량이 상당히 미미하니까 공시 기준에는 이제 포함이 안 되는 거죠. 공시
아니, 퀄 테스트라도 얘기를 했어야 되는 거야. 우리가 그렇게도 기다리는 퀄 테스트.
에이치비엠 쓰리를요?
네. 퀄 테스트.
음, 뭐 안 한 나름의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좀, 어, 좀, 좀 이상하네. 네, 어쨌든.
그리고 퀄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것도 공시사항은 아니잖아요.
아닌데 그동안에 했던 얘기 approved 뭐 그 사진 찍어서 올리고 그걸 감안해보면 이걸 얘기 안 하고 그냥 슬쩍 넘어. 아, 뭐 별거 아니에요. 그냥 우리 넘길게요. 하기에는 조금 좀 이상한데? 네.
음, 나중에 좀 제대로 된, 제대로 된 걸로 공시를 좀 <laughs> 확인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밝혀지겠죠? 좀 더 센 걸로 공시하려고 기다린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렇게 믿어보죠.
네.
네, 그리고 에이치비엠 판매는 비트 기준으로 디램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일 분기에는 한 이 점 이 퍼센트 정도였거든요. 그러니까 엔비디아 쪽은 아니더라도 에이엠디나 이런 다른 고객사 쪽으로는 에이치비엠을 납품을 해서 전체 디램에서 한 이 점 이 퍼센트 비중은 에이치비엠으로 팔고 있는, 있었는데 이 분기에는 삼 점 삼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 점 이에서 삼 점 삼 증가한 거니, 거지만 기존 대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좀 올라왔다라고 볼 수는 있고, 네, 하이닉스, 그렇죠.
비중으로요? 디램 비중으로?
디램 비중에서
그러면은 얘기 못할 수도 있겠네요. 비중이 너무 작아서.
비중 작죠.
음.
네, 하이닉스도 근데 크진 않습니다. 일 분기에 사 점 구 퍼센트였는데 이 분기에 오 점 팔 퍼센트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투의 추정이고요. 그리고 에이치비엠 쓰리는 당연히 이제 에이엠디 향이 주력이긴 한데 엔비디아 향 판매도 오월부터 시작했을 것으로 예상을 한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되게 신기하네. 그럼 하이닉스 실적 영업이익이 삼성전자 디에스 사업부보다 훨씬 좋았던 일 분기 실적은 어떻게 해석하지? 이 말이 맞다면?
하이닉스가 납품 비중이 훨씬 더 높겠죠.
아니 근데 그래, 아, 납품 비중이 당연히 높죠.
음. 네.
이미 뭐 구십 퍼센트 점유율이라고 우리한테 알려져 있으니까.
네.
그런데 이조 팔 점, 이 점 팔팔 조 할 때 에이치비엠이 상당한 역할을 했다라고 했는데 하이닉스의 전체 에이치비엠 비중이 전체 capacity, 영업이익 capacity의 삼, 삼 점 삼 퍼센트? 사 점 사 퍼센트 지금 얘기할 때?
네, 비트 기준으로.
비트 기준으로, 비트 기준으로.
네, 비트 기준으로.
매출 기준으로는 아니고.
어, 아, 뭔가 좀 앞뒤가 안 맞는데. 네, 어쨌든 예, 말씀하시죠.
예, 그래서 이 비트 기준으로는 상당히 좀 수치가 좀 상대적으로 낮고 매출 기준으로는 에이에스피가 에이치비엠이 훨씬 높으니까 훨씬 더 지금 높죠. 네, 비트 기준으로 일단 말씀드린 거고요.
비트 기준으로는 삼성전자 이 점 이 퍼센트가 비트 기준으로 더 클 텐데 하이닉스보다 규모가 워낙 크니까 좀 애매, 애매합니다. 어쨌든 네, 오케이. 네, 의견, 네.
그거는 비슷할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삼성전자의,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이 마켓 쉐어가 둘이 좀 비슷하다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아, 그렇죠.
작년도에.
그거는 에이치비엠 투예요. 에이치비엠 투가 삼성전자가 많기 때문에 그 시장 포션 기준으로 에이치비엠이라는 이름 달린 포션 기준으로는 삼성전자 적진 않은 건 분명히 맞습니다.
예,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빛 기준으로는 뭐 비슷할 수도 있죠.
네. 네.
네, 그리고 에이치비엠 쓰리 이 십이 단 요거는 지금 퀄 중이잖아요.
음. 네네, 그렇죠.
요거는 삼성전자가 빠를 것이다, 가장 빠를 것이다 라고 코멘트는 했습니다.
음.
상당히 좀 긍정적인 추정이 들어가 있죠.
네. 네.
그리고 파운드리 관련해서는 이쪽은 사실 아직 많이 부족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 코멘트도 좀 포함이 되어 있는데 삼 나노 지에이에이 이거 일 세대 일부 품목은 수율이 구십오 퍼센트로 안정화됐지만 이 세대, 이 세대는 이제 갤럭시 워치용 엑시노스 뭐 더블유 천 요 제품입니다.
네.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 수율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고 삼 세대 요거는 모바일 에이피 엑시노스 제품이죠.
음. 음.
요거는 수율 개선이 좀 필요하다. <laughs> 좀 많이 낮은가 봐요. <clears throat> 이렇게 코멘트를 했습니다.
어, 나 이런 얘기하니까 갤럭시 와치 써보고 싶다. 나 갤럭시 와치는 좋다고 생각했거든, 그동안에.
음, 네.
이게 애플 워치보다 갤럭시 워치가 제가 보니까 더 좋더라고요.
네.
왜냐면 약이 오래가. 근데 이게 애플하고 안 붙어.
저 갤럭시 워치인데 한 오 년 전에 산 거거든요.
좋아요?
아직도 근데 저는 시계 보는 용도로만 쓰고 있어서.
아유, 아니, 바, 빨리, 아, 그럼 아, 빨리 바꿔봐요.
음.
이 세대로.
<laughs> 네, 이거 수율 오십 퍼센트 나오는 걸로?
어? 이 세대. 어, 수요일 오십 분으로 나 바, 바꿔봐요.
음. 알겠습니다.
좋은가. 아니, 난 진짜 바, 바꾸고 싶어.
다음에 좋은 걸로.
나는 애플 워치 왜 안 쓰냐면 맨날 약이 달아가지고 안 써요.
음.
근데 나 이건 쓰고 싶은데 이게 안 붙어.
음. 음.
나쁜 놈들이야. 지네들이 안 되니까 안 붙여주더라고. 애플 그렇게 약았어.
근데 뭐,
지네보다 성능이 좋은 건 안 붙여줘.
어, 그래요?
어, 진짜 약았지.
음.
예.
뭐 나름의 전략인가 봐요.
나쁜 놈들, 아니, 나갔어요. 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갤럭시 에스 이십오 여기에도 엑시노스가 탑재가 될지 안 될지 아직 모르잖아요.
음. 그렇죠.
안 될 거다 이런 뭐 불길한 전망도 많은데 이, 예, 이 탑재 여부에 대해서 실적 컨퍼런스 때 치, 어, 칠월 말이죠.
퀄컴으로 간다 뭐 이런 얘기 많죠.
그때 확인이 좀 필요한다, 필요하다라고 좀 코멘트를 했습니다.
음. 이거는 엘에스아이 사업부와 그 모바일 사업부의 싸움일 것 같아. <laughs> 그치?
음,
모바일 사업부 안전하게 가고 싶을 거고, 엘에스아이는 자기네 숨통을 열어야 되니까 열고 싶을 거고, 서로 간에 부서끼리 그럴 것 같아, 보면.
그렇죠. 음, 그러겠네요.
네.
음, 됐으면 좋겠네요.
네.
언제까지 퀄컴에 이렇게 의존을 할지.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장단점이 있어. 파운드리는 완전히 성공하려면 고객과 경쟁하지 않는다.
음.
뭐 이런 톤 있잖아요.
네.
음, 그럴 거면 예를 들어 완전히 엘에스아이가 독자적인 기술로 퀄컴하고도 전혀 상관없고 다른 에이피 칩하고도 전혀 상관없이 독자적으로 가서 너무 잘해. 그래서 퀄컴이 오히려 그것 좀 알려줘서 우리 좀 넣으면 안 돼요? 이러면 최고 따봉이지.
음.
더 이상 좋을, 더 이상 말할 것도 없는데 막혔는데 어, 얘네들 우리 거 좀 뺏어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들면 이제 골 때리는 거잖아요.
음.
첫 번째 쪽으로 자꾸 가면 좋겠어요. 네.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가 일 점 오 퍼센트까지도 올랐었거든요, 아침에. 근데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해서 마감은 했고요.
네네. 네.
하이닉스는 오늘 마이너스 일 퍼센트였습니다.
음.
저번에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오늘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났는데, 한미반도체랑 하이닉스는 이제 지난주 삼성전자가 뭐 엔비디아 쪽으로 뭐 조금 진전이 있는 것 같다 이런 뉴스 보도 이후로 계속 이제 좀 약세를 좀 지속하고 있고, 삼성의 상대 강세가 며칠은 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지난 주말에 엄청나게 큰 폭으로 빠졌으니까 마치 항상 그게 빠지면 메모리 업체들 같이 안 좋았잖아요. 근데 오늘 안 그랬잖아요.
네.
그게 되게 의미가 있는 부분이다라고 봅니다.
음, 그렇죠.
네. 네.
삼성전자에 대한 기대가 높나 봐요. 근데 오늘 한 일 점 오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어, 상승폭을 많이 반납한 이유는 파업도 영향이 좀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어. 개인 주주들이 지난 주말에 일조 칠천억 원어치 팔았잖아요. 역대급으로 팔았어요. 삼성전자를.
아, 그렇죠.
엄청나게 팔았기 때문에 오늘도 아마 많이 팔았을 걸로 보여지고.
음, 외국인이 많이 샀죠, 그 대신에.
예, 그러니까 지금 제일 궁금한 건 외국인들에 의한 long short pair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이거하고 같이 long short pair 잡힐 수도 있겠는걸? 뭐 이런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하이닉스 롱, 마이크론 숏 이렇게.
하이닉스 롱이요?
아니, 삼성전자, 죄송합니다.
삼성전자롱. 네.
삼성전자로 마이크론 숏 이렇게.
음.
하이닉스는 여기서 좀 빠져있는 존재일 것 같고요.
그렇게 할만하죠. 왜냐면 멀티플이 지금 삼성이 지금 너무 싸니까.
예. 한 두 배 차이 나, 이상 날 거니까.
마이크론은 너무 높죠.
어, 두 배, 몇 배야?
네.
몇 배 차이 날 것 같은데?
네. 근데 뭐 경쟁력 생각하면 삼성전자가 우위라고 볼 수 있으니까.
네, 예. 음. 네.
물론 엔비디아 좋은 소식이 나와야겠지만요.
음.
그리고 노조, 어, 파업 관련해서는 오늘 열한 시 기준으로 이제 총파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어, 전국 삼성전자 노동조합이 밝힌 총파업 인원은 육천오백 명 정도 되거든요. 당초에 목표가 오천 명이었는데 목표 이상으로 굉장히 좀 많은 직원들이 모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화성사업장에서 몰렸다고 하고, 어, 오늘 하루로 마감하는 것이 아니라, 어, 지금 요구하는 게 지금 높은 임금 인상률, 그다음에 유급휴가 약속 이행, 그리고 뭐 경제적 부가가치 요거 실적 기준으로 초과이익 성과급 지급해라 여러 가지 요구들을 하고 있는데, 어, 요구가 들어지지 않으면 어, 이 차 파업을 또 진행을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네.
그거는 칠월 십오일부터 오 일 동안 파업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하루짜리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오 일 동안 이렇게 한 육천 명 이상의 어, 노조원들이 파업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생산 체질, 차질이 좀 발생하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좀 시장에 좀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이 총파업을 진행을 한 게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에 처음이래요.
네, 저도 처음 들어봤습니다. 네. 원래,
네, 삼성전자가 파업했다는 소리는 처음, 처음, 처음이었죠.
네, 원래 노조가 없어요.
어, 그렇죠.
삼성은.
아, 육십 년대 이후가 아니라 육십구 년에 이게 창업이 됐으니까 창사 이래 처음입니다.
그걸로 유- 네. 그러니까 노조가 없는 건 무노조 경영으로 굉장히 유명했었던 회사죠.
그렇죠.
그 대신에 이제 그 연말 보너스를 빵빵 주니까 아이씨 파업할까 이러다가도 안 해도 되는 분위기가 되는 거지.
음.
연말 보너스 워낙 잘 나갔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작년에 연말 보너스 안 나간 게 큰, 큰가 보네.
음, 하이닉스는 그래도 보너스가 나갔다고 뉴스 보도로 좀 많이 접했는데 그래도 하이닉스 대비해서 일, 일 등인 삼성전자의 직원들이 좀 성과급을 상대적으로 못 받으니까 그 박탈감도 좀 크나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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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어, 지금 최근에 전삼노 요 조, 조합원 수도 삼만 명을 넘겼습니다.
음.
삼만 명이라고 하면 삼성전자 전체 직원이 십이만 오천 명이니까 한 사분의 일 정도는 노조 가입을 했다. 그래서 이제 현대차처럼 삼성전자도 이 노조 리스크를 주가 측면에서는 좀 걱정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이런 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사조 관련된 사조 관계사들이 막 상한가 빵빵 터지고 난리가 났어요.
네, 뭐 수출이 아주 좋았다 이런 뉴스가 나오더군요.
네, 수출 잘 되고 있는데 아직 시장에서 그만큼 인지를 못하고 있다라고 하나증권에서 리포트를 냈습니다.
음. 네.
상승 여력이 전일 종가 대비해서 무려 백구 퍼센트 있다라고 목표가 십육만 원을 제시를 했습니다.
음, 음.
사조 대림에 대해서요.
네. 아, 이 회사 거버넌스 진짜 별로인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음, 네.
예. 그, 그런 할인 요소들을 뚫고 올라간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음, 네, 이십사 년도 매출액은 전년 대비 이십사 퍼센트 늘어난 이조 오천억 정도 전망을 하고 영업이익은 천구백십팔억, 약 거의 이천억 정도 전망을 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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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천억이면 전년 대비 한 오십 퍼센트나 이렇게 급증할 걸로 전망을 아주 긍정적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음. 네네.
어, 이렇게 높게 증거, 높게 이렇게 전망한 이유가 뭐냐? 첫 번째는 원가율 개선 및 수출 확대에 따른 수익성 개선. 아무래도 뭐 그 매출이 올라가면 영업이익률은 조-, 더 좋아질 수밖에 없죠.
그렇죠. 아, 네. 비용이 고정되어 있으니까 이게 투입 비용이라는 거는 산술급수 쪽으로 올라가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비용 다른 비용들은 정해져 있잖아요. 사람 인건비나 이런 것들은. 그러면 이제 이익이 늘어날수록 매출이 증가할수록 이익 폭이 커지는 거겠죠.
그렇죠. 그렇죠. 고정비가 높을수록 그런 영업이익률도 더, 좋아, 더 좋아지죠.
네. 네.
그리고 곡물 투입가가 안정화된 거. 그리고 추가로 이제 이십오 년도 매출, 이십사 년도 매출은 좀 전에 제가 이 점 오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십오 년도 매출액은 사조 원입니다.
어, 네.
네, 무려 오십 퍼센트대 추가 매출 상승이 일어날 거다라고 전망을 했는데, 요거는 사실 지난달에 인수를 하나 했습니다.
음. 음.
기업을.
네. 네.
푸디스트라는 식자재 위탁급식하는 어, 어, 업체를 인수를 했는데, 요거 실적이 이십오 년도에는 온기 반영되면서 매출액 사조 원 정도 육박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네. 아, 저건 마진은 작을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음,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올해 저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 그 뭐지? 배식 업체들. 그걸 뭐라 그러지?
음.
위탁, 어, 저기 회사나 학교에서 급식하는 거.
급식?
주로 이제 회사 쪽에 많이 하는 쪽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렇죠.
분위기. 네.
음, 경기가 보통 안 좋으면 이제 사내 식당을 많이 가잖아요.
음. 군, 구내식당. 어, 그쵸.
네, 그런 영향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푸디스트 인수효과 요거 제외하면 이 점 칠 조입니다. 그래서 전년 대비 한 육 퍼센트는 그래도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하고요.
네.
시총이 전일 대비 전일 칠천억 정도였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올해 영업이익이 이천억 정도 전망하니까 영업이익 대비 한 삼 점 육 배 정도 상당히 좀 저평가되어 있는 수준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많이 올라왔잖아, 주가는요.
네, 구천억 넘었죠 이제.
바닥에서부터, 바닥에서부터 한 두, 더블 이상 올라온 것 같은데.
음.
근데 이제 너무 갑자기 긍정적 뉴스가 너무 많아지네. 많이 오르고 나서.
네.
네.
상당히 좀 이익을 굉장히 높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조 시푸드, 사조 대림 상한가 같고요.
그러니까.
사조 동아원 십오 퍼센트 상승, 사조 오양도 십삼 퍼센트 상승, 관계사가 다 같이 좀 상승을 했습니다.
네. 제일 궁금한 거는 그 저기 냉동김밥 팔아서 진짜 얼마나 매출되는지 그게 궁금해.
음.
예.
어, 또 뉴스를 보니까 이제 미국에서 상당히 좀 물가가 높고 식료품비의 부담이 너무 크다 보니까 냉동식품이나 라면 같은 걸로 하루에 두 끼, 두 끼로 때운다, 뭐 이런 보도도 있더라고, 미국인들이.
음. 네. 음. 아. 아, 그러니까요. 지금 그 유동성을 왕창 푸니까 돈 있던 사람들이 유동성을 더 갖게 되잖아요. 그분들은 그걸로 돈놀이를 한 거야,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자산이 더 늘어. 근데 반면에 돈이 없는 사람은 예를 들어 뭔가를 풀어도 그걸로 생활비하고 끝나는 거야. 여유 자금을 돌릴 겨를이 없으니까. 근데 물가는 올랐잖아. 돈이 많이 풀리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얘들아, 뭐, 야, 우리 주말에 맥도날드 갈까 얘들아? 막 이랬는데 요즘에는 그냥 라면 하나 사 먹을까? <laughs> 뭐 이렇게. 그거 아닌가 싶은 거죠.
음. 저도 사이판 가서 맥모닝을 둘이서 먹었는데 삼만 원 나오는 거 보고 상당히 좀 깜짝 놀랐거든요.
네. 음.
아, 너무 비싸요. 맥도날드 가서 맥모닝 그걸 먹었는데.
그게 제일 싼 거잖아요. 맥도날드에서 제일 싼 메뉴죠.
그렇죠. 햄버거도 아니고 그 막 그 조그만 거 있잖아요.
예.
해시 브라운 그 들어있는 거.
그, 그 가운데 계란, 계란 후라이 하나 끼워주는 거.
빵, 예, 계란에 빵 좀 붙어 있는 거.
어, 예.
와, 그거 삼만 원 내고 먹으면서 와, 물가가 좀 장난 아니구나 생각이 좀 많이 들었죠.
그러니까 지금 미국 가면은 사람들이 무서워가지고 식당을 못 들어간다잖아요. 여행 가가지고. 너무, 너무 가격이 올라가지고.
네, 팁 내기도 좀 부담스럽죠.
예. 응?
팁 내기도 부담스러워요. 안 그래도 가격 비싼데 네, 십오 퍼센트 내면은 요즘엔 한번 이렇게 쳐다본다고 하더라고요.
팁, 어, 팁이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팁도 올랐더만. 아, 저, 그러니까 막 예를 들어서 우리 제대로 된 식당 가가지고 한 세 명 먹으면 진짜 오십만 원, 팁까지 하면 오십만 원 넘게 나온다는 개념 아니야.
네.
사, 삼십만 원 나오면 사, 육만 원 더 내야 되고, 사십만 원 나오면 십만 원 더 내야 돼. 아, 네.
그 사실 직장인들은 우리는 우리 같은 사람들은 매일 점심을 사 먹어야 되잖아요.
네.
미국 사람들 매일 직장인들 사 먹으면 엄청나게 좀 비용이 많이 들 것 같은데요.
네. 도시락 알려줄까? 우리가 도시락.
그래서 냉동김밥 많이 팔리나 봐요.
어, 그럴 수 있죠. 네.
저도 가끔 이제 김밥 한 줄로 때우곤 하는데
근데 이 몸이 이렇게 크셔가지고 한 줄 먹어도 될까? 안 될 것 같은데.
두 줄 먹으면 아주 배부릅니다.
그러니까 이 몸이 크셔가지고 다들 뭐 장난 아니야, 거기 칼로리 양이. 네.
김밥 두 줄이 맥, 맥모닝보단 쌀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리고 오늘 이차전지주들도 일부 좀 반등이 많이 나왔습니다. 실적을 일단 엘지 엔솔에서 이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컨센보다는 좀 미달을 했습니다.
음. 네.
이 분기가 예, 매출액이 영업이익이 컨-, 아, 매출액이 어, 육 점 일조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컨센은 육 점 칠조 원인데 한 오천억, 사오천억 정도 미달했고요. 영업이익은 천구백오십삼억, 어, 한 이천억 정도 나왔는데 컨센은 이천칠백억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둘 다 좀, 어, 미달을 했지만 영업이익이 그래도 확 많이 올랐어요. 전분기 대비해서.
네.
네, 에이엠피씨 요거 세액공제 혜택 요거 제외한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이천오백억입니다.
음.
근데 세액공제 혜택을 합하니까 플러스 천구백오십삼억이 된 거죠.
음. 네.
결국 이 세액공제 혜택만 보면 사천오백억 정도를 엄청나게 지금 세액공제 혜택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일 분기에 이 세액공제 혜택이 천구백억 정도 받았거든요. 근데 이 분기에 사천오백억 받았으니까 두 배 이상으로 많이 올라온 거죠. 이천오백억 정도가 추가로 늘었네요.
네.
네, 그래서 일 분기 대비해서 영업이익 증가가 이천이백칠십억 정도 늘었는데 이게 전부 다 에이엠피씨 때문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음.
근데 이것도 사실 뭐 혜택 받은 건 받은 거니까 네, 뭐 일회성도 아니고 계속 받을 거잖아요.
네. 음.
그래서 이것도 실적으로 인정해줘야겠죠.
네.
네, 그럼 확실히 좀 turnaround가 좀 보이긴 합니다. 아직 뭐 전기차 수요가 이제 chasm이 해소됐다 이렇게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실적 기준으로는 회복세에 좀 들어간 거는 좀 분명해 보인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오늘 메리츠에서 에코프로 비엠 리포트가 나왔는데 주요 고객사들은 이 전기차 판매량이 증가 중이다라고 코멘트를 했습니다. 이차전지 산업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chasm이나 광물 가격 하락의 lagging 효과 등 이제 비관적인 전망이 좀 지배적이다라고 언급을 했는데 에코프로 비엠의 주력 고객사인 현대기아차나 포드, 어, 어, 이들의 좀 미국 시장 전기차 판매량은 증가 중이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특히 올해 하반기를 기점으로 주요 고객사들의 신규 차종 출시가 좀 임박했기 때문에 북미 시장의 지배력은 더 강화될 것이고 그 벤더인 에코프로 비엠도 좀 수혜를 볼 것이다라고 언급하면서 이제 좀 바닥을 연중 바닥은 좀 실적으로 찍은 게 아닌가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분기 영업이익 컨센은 마이너스 구십억인데 마이너스 백구십억 정도로 전망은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분기까지는 실적이 컨센보다는 조금 미달하지만 사실 이게 영업이익이 몇천억 단위로 내던 회사라서 마이너스 구십억 내든 마이너스 백구십억 내든 백억 차이는 별로 크지는 않고 이제 앞으로, 어, 이 실적을 바닥을 찍었나 아니면 더 지하로 뚫고 내려갈 것인가, 뭐 요게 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적자 다시 늘어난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실적은 뭐 얼마나 밑으로 더 떨어질지 모르겠고, 뭐 중간중간에 상황에 따라서 이제 적자 그런 거는 있을 수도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다 상관없어요. 이익은 뭐 바닥치고 올라간다고 상관없는데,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시가총액 팔십삼 조예요. 거의 팔십사 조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 연간 삼십 조 매출을 하잖아. 근데 이 회사가 이십, 삼십 퍼센트씩 영업이익을 주는 회사가 아니니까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사십 조 해도 오십 조를 해도 영업이익 십 퍼센트 나오면 팔십삼 조가 싸냐는 거지.
물론 이제 매출 성장 때문에 조금 더 줘야 되겠지만, 근데 팔십삼 조거든. 제가 보니까 영업이익 십 퍼센트 준다 그러면 매출 팔십 조는 나와야지 현재 주가 싸다는 얘기를 그때부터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게 이제 제일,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아직도 막 주가가 막 저렴해 보이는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리고 뭐 효성중공업이 노르웨이 송전청에 삼천억 규모로 변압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네.
그래서 변압기 관련주들 최근에 좀, 어, 낙폭을 좀 보였는데 오늘은 좀 반등을 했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넥슨게임즈가 이제 신작 퍼스트 디센던트, 예, 요거 첫날 매출 순위 일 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게임 플랫폼 스팀에서 출시 첫날 매출 순위 일 위를 기록을 했고, 현재는 이제 오늘은 이제 배틀그라운드에 이어서 이 위 했다고 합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이 게임의 신작 모멘텀 가지고 투자하는 거는 상당히 좀 변동성이 커서 주의는 필요해 보여요. 얼마 전에도 데브시스터즈가 엄청 급등했다가 그 상승폭 다 반납했거든요.
네. 음. 네네.
네, 그것도 이제 처음 출시했을 때는 막 주요국에서 일 위 하고 했는데 그 순위가 굉장히 빠르게 내려오면서 주가도 그대로 다 떨어졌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거 게임주 투자하실 때는 뭐 실시간 막 순위 계속 트래킹 해야 되고, 동시 접속자 수 이것도 이제 사이트에서 찾아서 계속 열심히 트래킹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그렇습니다. 네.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제일 궁금한 건 마이크론과 삼성전자가 어떻게 될 것이냐. 외국, 한국, 한국 분들은 이제 팔기로 작정을 하신 거니까 그렇게 팔 것 같고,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매수를 유지할 것이냐. 그리고 그러면 상대적으로 지금 대략 한 어, 어떻게 추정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한 스물여섯 배 나오거든요. 스물여섯 배 마이크론이. 네, 삼성전자는 이렇게 되면 포워드 기준으로 한 열 배, 열 배 정도 나오는 거잖아요. 예, 열 배 정도 나오는 거니까 과연 이 두 종목을 어떻게 행사할 건지 참 어, 귀추가 주목됩니다.
삼성전자는 거의 이제 구만 전자 가까워지고는 있잖아요.
네.
네, 지금까지 그래서 한 피비알이 한 영, 일 점 사오 배? 일 점 사 몇 배?
음.
이 정도 올라온 것 같은데 아직도 하이닉스와의 multiple 격차가 너무 크거든요.
네.
그래서 최근까지 뭐 상승한 건 좋죠.
네. 음.
근데 이제 레거시 쪽에서 이 디램 가격 반등을 좀 어느 정도 반영하기 시작한 것 같고, 엔비디아 쪽으로 납품 성공이 있어야지 multiple 격차를 좀 확연하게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네, 앞으로 좀 잘해줬으면 좋겠네요.
네.
네, 저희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